네, 안녕하세요. 리노쿠 기타리스트 구본혁의 열 개 기타 강좌 세 번째 좋은 것입니다. 어, 그 중에 제칠 강 악기와의 만남입니다. 네, 세 번째 에피소드를, 아, 세 개의 에피소드를 준비해 봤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모르는 악기를 만나다. 일렉기타가 제게로 처음 온 것은 어, 마치 모르는 것처럼 왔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기타를 사야 했을 때 어, 풍족하지 않을 어린 시절에 학교 장학비를 탄 돈으로 기타를 구매했습니다. 열심히 쳤습니다. 기타를. 체리 선버스트의 뮤직맨 카피 모델로서 샤인이란 기타였습니다. 플로이드 로즈 브릿지의 plain top body에 그 당시 뮤직, 뮤직맨 어니볼을 스트링으로 어, 했고 피크 이백 개를 폐업 정리 가게 가서 구매해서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똘똘이 복스앰프도 같이 연주하며 밴드부 연습을 하였습니다. 덕분에 어, 메탈리카를 연주해보기도 했고 좋아하던 넥스트를 카피하기도 하였으며 학교 축제를 위해 수업이 끝나거나 어, 또 방학 동안에 어, 또 동아리방에 모여 저희 밴드는 합주를 하였었습니다. 사발면, 과자, 어, 손난로, 페트병 등 애틋한 학창시절이 떠오릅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기타가 내게로 오다. 어, 말을 이어서 합니다. 예. 그 한 대의 기타로 고교 일, 이, 삼 년 시절을 다 또 삭고 달아서 부식될 때까지 약 칠, 팔여 년 동안을 연주했습니다. 어, 또 그리고 어, 다음 구매 기타는 어, 무명 기타들이 있었고 어, 말씀드리고 싶은 기타가 있는데 그 후에 어쨌든 데임 티 백오십이라는 저가형 모델이 있습니다. 그 기타로 리노쿠 일 집부터 십육 집까지 모든 제 트랙을 녹음하였다 볼 수 있습니다. 뭐 가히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흐뭇합니다. 아, 지금은 펜더 스트랫 프로페셔널 투 모델을 쓰고 있습니다. 어, 메이플 넥의 미지 세팅을 경험해보며 세밀하고 예민한 사운드를 내며 나에게 더 섬세한 느낌이 전해짐을 가능케 하는 사운드감을 내주는 그 펜더의 느낌. <clears throat> 충분히 백 퍼센트 사용을 하고 싶습니다. 어, 이 기타는 목재가 좋아서, 그리고 신품이었고, 어, 사운드를 구현하는데 선택권이 많이 없는데 때, 때 없는 때에 그 어, 시절에 샀고, 이제는 나의 몸이 되는데 적응하였습니다만, 저도 깨달음은 연주하면서 느꼈는데 기타를 구매해야겠다, 더 다른 기타를 구매해야겠다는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기타는 잘 사면, 어, 내가 그 기타가 되므로 웃음 지을 수 있게 잘 만나서, 어, 마치 결혼하듯 잘 느껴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음, 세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악기를 보다. 악기나무의 느낌을, 어, 저는 체득하며 감을 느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악기 상점에서 일을 해보았는데, 어, 새벽에 일어나서 이동을 해서 가게 휘장을 걷고 청소도 하며 준비하고 손님 맞이 준비를 하는 그런 상점 점원, 어, 직원이었습니다. 가게에서 일할 때 목재 느낌, 그리고 관리, 그다음에 사람 등 음악 인생이라는 관점을 새롭게 다시 느꼈고, 어, 또 쉽지는 않은 가-, 감사함도 있습니다. 내 것이 되기까지 우리는 나의 몸을 건강하게 하시겠습니까? 음악을 가까이 하시면 그 전체적인 완성은, 어, 사람의 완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내가 나의 마음이 울려 퍼짐을 느끼고 들으며 만들어 감을 꼭 보십시오. 네, 연주 듣고 오겠습니다.
네. 저에게 악기는 스쳐 지나가는 것일 수도 있고, 어, 스쳐 지나가지 않고, 어, 좋은 경험으로서의 만남이라고 남는다고 생각합니다. 어, 나의 시절 나의 악기는 잠시, 어, 음악인으로서의 우연으로 만났습니다. 기쁨과 희열의 순간도 있어서 연이 되었다고도 할 수 있겠죠? 네, 우리는 다 같이 기타를 치는 붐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어, 제가 있고, 어, 여러분이 있으니까요. 오늘도 리노쿠 또 사랑해 주시고 유튜브 시청 언제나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있을 때 잘해. 나는 뮤지션인 이유니까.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